안녕하세요, 핑꽃입니다. 제가 오늘 교환할 분 찾는데요. 일단 이렇게 한번 수봉들 한번 보러 가볼게요. 네, 일단 이거 일 번 수봉입니다. 이렇게 일 번 수봉 이렇게 좀 해놓았고요. 안에 물품은 이렇게 넣어놨어요. 먼저 이거 학종이에요. 여러분들이 뭐 심심하실 때 학 그거 찾아보서 그리, 아, 하실 줄 아는 분들은 이렇게 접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십 장 맞아요. 제가 세어봤어요. 근데 그 다음은 요거 포도맛 나이, 포도맛 나는 마이쮸인데 이렇게 맛있어요. 이거 다섯 개 넣어드렸습니다. 요건 스티커예요. 이거 되게 귀여운 걸 제가 이거 여기 중에서 뭐 아끼는 거나 필요 없는 거를 이렇게 넣어놨는데, 요 해바라기랑 뭐 이런 거 다 여섯, 여섯 종을 넣어놨어요. 근데 그 다음은 요거 인스인데요. 일단 제가 중복 없이 넣어놨고요. 이렇게 제가 올 때 그 인스가 좀 적게 와가지고 이렇게 여섯 장 이 정도 얘랑 얘랑 다 귀여운 것들 넣어놨어요. 네, 그 다음 떡맨인데요. 떡맨에 일곱, 일곱 장 넣어놨어요. 다 어디요? 일곱, 일곱 장 넣어놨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는 메모지 같은 건데 세 장이에요. 세 장? 요거 메모할 때 쓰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건 제가 수제 만든 수제 학인데요. 이렇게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. 네, 그 다음 이 번 수봉인데요. 이거 먹거리대입니다. 이렇게 다 넣어놨어요. 이건 아파치 요거 포도맛 하나 넣어놨고요. 그 다음 이거 롤리팝 스크류바 요거 하나 넣어놨어요. 그 다음 딸기 그 젤리 요것도 하나 넣어놨고요. 바밤바 소프트 그거 마이쮸 같은 거예요. 그 다음 이건 쿠키. 과자 같은 쿠키인데 되게 맛있어요. 그 다음 이건 파우치 곤약 젤리라고 새로 나온 게 있는데 이거 제가 하나 넣어드릴게요. 포도맛 진짜 맛있어요. 네, 그 다음 덤이에요. 덤은 제가 한 개, 한 개 넣어놨거든요. 이거는 바다 코코넛 이거 하나 넣어놨어요. 바다 코코넛 이거 덤입니다. 네, 그 다음 마지막인데요. 이건 랩핑지. 랩핑지 귀여운 거 이렇게 넣어놨어요. 이렇게 양면, 양면에 다 귀여운 것들이 있는데 한 다섯 장? 다섯 장? 여섯 장? 몇 장이지? 잠깐만요. 한 네다섯 장 있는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교환의 분을 찾고요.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삼십 년 정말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!